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빛청년입니다. 예, 오늘은 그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 등에 관한 예, 특별조치법에 대해서 어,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 부동산을 취득 후에 예, 소유권 이전이나 예, 보존 등기를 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법은 지난 이십 대 국회에서 의결되었죠. 이천이십 년 이월 사일 예, 정부가 공포함으로써 부터 육 개월 후인 팔월 오일부로 어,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법의 적용 범위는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삼십일 이전에 발생한 사건으로 이제 그 사실상 양도된 부동산, 그리고 어, 소유권 보존 등기가 되어 있지 않은 부동산에 대해서 적용하는데요. 어, 즉 그 계약에 의하여 어, 양도된 경우, 그리고 상속에 의하여 양, 양도된 경우를 의미합니다. 대상으로는 이제 지역에 따라서 이제 다소 차이가 있는데요. 읍면 지역인 경우에는 토지 및 건물 모두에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에, 특별자치시 및 인구 오십만 미만의 시, 그리고 이제 광역시 및 인구 오십만 이상의 시 지역에는 어, 농지 및 임야에 대하여만 음, 적용을 합니다. 이러한 부동산의 이제 그 이전 등기를 하기 위해서는 대장 소관청으로부터 이제 확인서를 발급을 받아야 됩니다. 이런 이제 확인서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어, 시군면장이 위촉하는 보증인 예, 다섯 명의 예, 보증서를 받아야 되는데, 이 다섯 명 중에는 반드시 변호사나 법무사 한 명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어, 법령이 규정하고 있는 예, 보수를 지급해야 된다는 규정도 이번 법에서 이제 새로이 만들어졌네요. 사실 이 법은 이전에도 이제 한시법으로 시행이 됐었죠. 칠십팔 년 삼월 일일부로 시행이 되었고, 구십삼 년 일월 일일, 그 다음에 이천육 년 일월 일일부로 시행된 이 한시법들에 대해 있어서도 그 십 조 이 항에서 규정하고 있는 이제 보증인 삼 인 이상의 보증서만 받으면 됐고, 법무사나 변호사를 포함해야 한다는 규정은 없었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이 법에 대한 예외 규정으로, 어, 소유권에 관한 소송이 예, 계속적인 부동산에 대해서는, 어, 예외를 한다. 그 제사 조에서 규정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수복지구, 어, 북위 삼십팔 도선을 경계로 해서 이북을 이제 수복지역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실제로는 어, 실제로는 삼십팔 도선보다 서해 쪽은 더 내려와 있고 동해 쪽은 더 올라가 있죠. 이 법을 위반해서 확인서를 발급받거나 어, 보증서를 작성한 경우 등에 대해서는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상 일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고요. 중대한 과실에 의한 경우에는 이제 일 년 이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으므로 이 법에 따라 등기 절차를 이행하실 분들은 유의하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이제 다음번에는 부동산 임장 활동에 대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 도움이 되었다라면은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